자, 땅을 밟고 내려갔습니다. 발의 촉감을 한번 느껴보실까요? 발의 촉감이 어떤가요?
맨발인 것 같은데.
네.
맨발인데 그냥 흙바닥.
땅은 어떤 느낌이에요? 흙, 흙바닥에 맨발. 자, 그러면 아래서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볼까요? 아래는 뭐 입고 있어요?
바지를 입고 있나?
네, 무슨 색깔 바지인가요?
하얀색인데 다 찢어져 있는데?
네. 아, 하얀색인데 찢어져 있어요?
너무 더러운데요?
아, 네, 더러운 바지. 자, 위에는 어떻게 돼 있나요? 뭐 입고 있어요?
똑같아요. 되게 더럽고 찢어진 위에 하얀색.
아, 네. 네. 왜 찢어졌을까요? 자, 그러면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성별을 한번 알아볼까요?
남잔데 늙었어요.
네. 늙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아니, 늙었는데?
몇 살 정도?
한 50살?
55, 60대? 자, 그럼 거기는 지금 아시아예요? 동양이에요? 서양이에요?
서양인 것 같은데,
서양이요? 네. 어느 나라인 것 같아요?
유럽 쪽인 것 같아요.
유럽 쪽. 네. 자, 지금 그러면 지금 있는 곳은 낮이에요, 밤이에요?
낮이요?
낮에 그럼 혼자 있어요? 누구랑 같이 있어요?
나는 길을 걷고 있는데,
네.
혼자 있어요.
혼자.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어디로 가고 있나요, 지금?
모르겠어요. 그냥 앞으로 가는데요.
아, 그래요? 자, 그럼 그 앞으로 계속 쭉쭉 걸어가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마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마을로 가봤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거나 아니면 느껴지는 거 그대로 얘기해 주세요.
사람들 많은데, 다 나같이 이렇게, 거지같이.
네. 옷차림이? 네. 왜요?
아픈 것 같아요.
어디가 아플까요?
막 뭘로 몸을 후후 감았는데?
몸을요? 사람들이 전부 다?
네.
왜요? 무슨 일이 있었나?
뭐 전염병 같은 건가?
전염병?
뭔가에 격리돼 있는 건가? 마을에 못 들어가게 하는데?
아, 그래요?
그리고 자꾸 뒤로 물러나라고 그러는데요.
네. 아, 그러면 지금
아, 왜 이렇게 팔이 아프지?
보여지는 남성도 지금 그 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아, 네, 몸에 수포가 되게 많아요.
수포가?
네, 많고, 막 진물이 막 흐르는 것 같고, 아픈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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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요?
아, 이게 그래서 뭘 이렇게 휘휘 감고 있나 봐요.
아, 지금 보여지는 그 전생의 혜인님도 지금 그렇게 뭔가 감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자, 그럼 그 흐름을 따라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볼까요? 지금 어떻게 보여지고 있나요?
강가인데요.
네.
거기 다리 밑에 사람들이 많아요.
네.
거기에 다 모여 있는데,
모여서 뭐 해요?
그냥, 모여서, 그냥 모여 있어요. 별 얘기는 안 하는 것 같고,
네. 전생에 혜인님은 가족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혼자예요?
네.
네. 나고 자란 마을이에요, 거기가?
그런 것 같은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그 일이 전염병이 지금 퍼진 상태잖아요. 그 전염병이 끝날 무렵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황을 지켜볼까요?
네, 네.
자, 전염병이 끝났을 때, 끝나고 나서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사람들 많이 죽었는데요.
네. 님은?
이게 나는 그나마 좀 멀쩡한 것 같은데.
아, 아직은 목숨은 부지했다?
네, 근데 많이들 죽어서 여기저기 불을 많이 피웠어요.
네. 아, 네.
네, 이게 시체를 처리해야 되니까. 그래서 강가에 연기가 엄청 많아요.
아, 네.
여기 인도인가?
인도?
그런 강이 되게 더러운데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쭉 이어지는 이야기 한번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얘기해 볼까요?
아, 이게 어차피 말해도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다들 마무리를 짓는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있다가
이따가 다 죽어요?
예, 다 죽는 것 같은데.
그 병이 심해져서 아니면은 아사?
예, 병도 심해지고 먹지도 못하니까 거기서 하나씩 다들 그렇게 쓰러져요.
네. 아, 님도 거기서 그냥 목숨을 잃어요?
난 자꾸 그 주변만 보이지?
응?
주변이 자꾸 보이는데 다리 밑에 그냥 그런 게 자꾸 보이네요.
주변이 어떤데요?
다리 밑에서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들이 다 하나씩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좀 멀찍이 떨어져서 혼자 있는데 그렇게 다 죽어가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럼 죽기 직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죽기 직전으로 가봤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에요?
아, 몸이 많이 곪아 있어요.
네.
여기저기가.
누군가 옆에 지켜주고 있는 사람 있어요?
그냥 아이 하나가 있는데 남자아이 하나가 나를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네요.
네.
그리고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렇게 허무하게 이제 인생을 마치는 건가요?
그런가 봐요.
네.
별게 없네요. 네, 많이 아픈데 이거를 많이 참는 것 같아요.
아, 네.
많이 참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전생으로 인해서 지금 현생에서 손에 그 살을 뜯거나 그게 그 원인인 건가요?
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게 많이 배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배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습성 같은 것들 이게 자꾸 굶으니까 이게 그런 걸 자꾸 주변에 있는 것들을 좀 떼내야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그러면 지금 현생에서 지금 현재 지금 습관, 안 좋은 습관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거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는 그 전생을 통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앞으로?
상처를 막 후비는 게 아니라 좀 약을 좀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약 안 바르고 있어요?
아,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전생을 통해서 얻은 교훈이 있다면 한 세 가지 정도 얘기해 볼까요?
조금 배신감이 좀 들었어요.
배신감?
이게 안 좋으니까 이렇게 매몰차게 그렇게 내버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좀 이 시대 상황이 이 뭔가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존중해주는 게 아니니까 그런 부분이 많이 안타깝고, 많은 사람들이 이게 죽는 걸 보니까 그런 부분이 참 마음이 안 좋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그런 가슴 아픈 부분들 현생에서는 어떻게 적용해 나가고 싶으세요? 그 굴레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현생에서 어떤 그 남겨진 카르마 같은 거 있나요? 그 전생에서의 카르마? 풀어나가야 될 거?
내 몸을 좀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 같고,
네.
그거 같은데요? 그거 같고,
지금은 소중하게 여기지 않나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음,
네, 그러면 앞으로 더 많이 소중하게.
음.
자, 육체는 진짜 소중한 거니까요. 자, 그러면 그렇게 전생을 받고, 혹시 그 지금 증세가 이 전생에서 기인하는 거라면 정화를 한번 시켜볼까요? 우리 같이?
네,
그 지금 전생에 지금 죽어가는 그 노인 있잖아요.
네.
그분을 하늘로 올려주는 그 작업을 같이 한번 해보겠어요. 자, 그러면 하늘에서 빛이 한 줄기 드리워지면서 그 노인, 아픈 노인을 비춰줍니다. 그 노인이 젊었을 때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으로 변합니다. 자, 변했나요?
<laughs> 네.
네, 자, 그 상태에서 지금 그 노인 지금 표정 어때요?
아, 잘 보고 웃어요.
네, 웃어요. 자, 그럼 작별 인사 해주고 그 노인도 올라간다고 지금 허락을 했나요?
<laughs> 간대요.
네, 자, 그러면 그 노인분이 하늘에서 굉장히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해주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작별 인사하면서 올려보내주세요. 자, 올라가고 있나요? 네, 자, 그렇게 해서 그 노인분도 하늘에 가서 굉장히 편안한 삶을 살 것이고, 그 전생에서 남겨졌던 그 잔상들, 아픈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혜인님이 좀 증세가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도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네.
많이 개선될 거예요. 자, 그렇게 서로에게 응원을 해주면서 기도해주면서 그렇게 올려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혜인님 지금까지 이 현생에서 굉장히 시련과 고난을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탱할 수 있었던 거는 어떤 존재 덕분이겠죠? 근데 이미 만나셨어요. 그쵸?
네.
아리엘님이요? 그 아리엘님 한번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만나서 얘기 나눠볼까요? 자, 지금 바로 나올 수 있나요? 아니면 뭔가 제가 좀 더 앞에 있어요?
저 앞에 있어요.
자, 그럼 얘기해 주실까요?
네.
대신 얘기 나올 수 있나?
잘 모르겠는데. 그냥 공중에 떠 있는데요.
아리엘님 어떤 모습이에요?
하얗고 약간 예수님 같은?
네, 좋아요.
네.
자, 그 아리엘님이 직접 혜인님의 입을 통해서 얘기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혜인님이 아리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서 혜인님의 입을 통해서 저한테 전해주셔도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아리엘님 언제부터 혜인님과 함께 계셨나요?
네. 어, 잘 안 떠올라요.
아, 그래요?
네.
네, 좋아요. 괜찮아요.
오래전부터 같이 계셨나요?
그래, 그런 거 고개 끄덕끄덕해요.
네, 좋아요. 그것도 좋아요. 자, 그럼 현생 말고, 현생도 물론 그렇지만 그 이전 차원에도 같이 했었나요? 전생이라던가?
그렇다고 해요.
그 지금 아까 봤던 그 전생에서도 함께 있었나요?
예, 그 위에 빛 위에 있었어요.
빛 위에?
네, 네.
하늘 위에서 있었어요? 그럼 그 전에는 다른 수호신이 봐주셨었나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네, 좋아요. 우리 혜님이 현생에 왜 태어났을까요?
얘가 좋은 세상에 가고 싶어 해서
좋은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요?
천사들이 있는 곳?
천사들이 있는 곳?
그런 걸 같이 하고 싶어 했는데, 그 때를 잘 맞춰서 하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아, 잘 못 받겠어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는 뭔가 해야 되는 일이 있지 않나요? 앞으로?
그렇대요.
어떤 일이에요?
우주님 많이 도와주려는데.
저요?
네.
저를 어떤 식으로,
잘 배우려는데 뭘 배우지?
이미 영적으로도 많이 깨어있는 분이신데 저한테 어떤 걸 배울 수 있을까요? 뭔가 더 배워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도 소통하고 하는 건 좀 더 배워야 되는데요.
아, 수호신님하고 소통하는 거요?
네, 네.
아, 그쵸. 그거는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 저하고도 앞으로 뭔가 일을 도모하나요? 같이?
그렇대요.
아, 어떤 식으로?
그건 잘 모르겠어요.
빛을 전파하는 일? 사랑을 보듬어서,
많이, 네가 말을 잘하잖아.
음,
예. 그러니까 많이 알려주래요.
사람들한테?
네.
네.
그리고 예쁘게 그렇게 좋은 기운을 많이 해주라고 하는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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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희 모여있는 카페 있잖아요.
네.
거기 우리가 모여서 뭔가 해야 되는 게 맞나요?
네.
그 안에서?
네.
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방향이 맞는 건가요?
네, 잘하고 있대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님 앞으로 저하고 계속 카페 안에서 이렇게 그 벗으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저의 일 아니면 그 신들의 일 참여하는 아니 그 조력자로서 같이 함께 하고 있다고 제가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요?
네, 잘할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엄청 잘할 거예요.
음, 네.
그러려고 견뎠대요.
네. 그동안에 그 겪었던 시련들이 다 지금 앞으로를 위해서 필요했던 과정이었나요?
네, 혹독하게
네.
훈련시켰대요.
아리엘님이 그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네. 네.
아, 네. 그쵸. 누구나 다 힘든 과정이 있고, 그거를 극복해야 또 견디는 순간이 있으니까요. 그럼 지금 제가 또, 아이에 관해서 좀 여쭤도 될까요? 그 아이가 지금 아프잖아요.
네.
그거는 어떻게 하면은 나을 수 있을까요?
아이는 이미 완벽해. <laughs> 완벽하지.
음, 네.
속세에서 바라보는 걸로 그렇게 아이를 안 바라보면 돼.
음,
너만이라도.
음,
나중에 너 도와서 큰일 할 거야.
아,
그래서 아이도 자기의 카르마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겪는 거고.
음,
그때 너무 잘 살잖아, 지금.
음,
걔가 뭐 부족한 게 뭐가 있냐. 골목대장 하면서 애들 다 이끌고 다니면서 그렇게 잘 있는데 그거 하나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음,
그냥 놔둬도 돼.
음,
더 잘 크래고 역량도 충분하고 너보다 더 커.
음,
자기가 필요한 걸 알아서 자기가 찾아서 하니까 그냥 놔둬도 돼.
음, 음, 네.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음,
그냥 너는 사랑만 주면 돼.
음, 음.
지금처럼 아이가 행복해 하잖아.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면 돼.
혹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어떤 거 있을까요? 뭔가 저한테서 뭔가 도움이 필요하거나 요청하실 거 있으세요?
아무래도 뭐라고 해야 되냐. 가끔씩 흔들릴 때 잡아주면 돼. 가끔씩 흔들릴 때 잡아주면 돼.
아, 흔들릴 때? 네.
아, 얘 다 알아?
음, 음,
다 알고. 또 그래서 그냥 한 번씩만 해도 다 알아들어.
음,
다 알아들어.
음.
오래 옆에 있으려고 그렇게 다 마음 먹었어?
음.
먹은 거지. 좋은 사제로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아.
아, 저하고요?
네.
음. 우리가 지금 이 타이밍에서 만나야 하는 어떤 결정적인 이벤트 같은 게 있어요?
그건 안 알려주는데.
아, 안 알려준대요?
네.
음, 아, 그냥, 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만났다?
이게 모르겠는데. 네. 네, 타이밍이 절묘하다고.
음,
절묘하다. 잘 맞는다고.
네, 좋아요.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 아리엘님하고 님이 조금 더 원활하게 소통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하고 참나 정도 수준까지는 끌어올려주고 싶은데 혹시 그것도 가능할까요?
조금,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리엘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거 필요해요? 그렇게 소통하기를 바라시나요?
어, 얘 눈치를 잘 채가지고, <laughs> 뭐, 그렇게,
아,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어요?
그런데, 왜 아무 말이 없지? 음,
그럼 그 부분은 혜인님이 만약에 원하면은 제가 그 방법 같은 거 조금 더 피드백 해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멘토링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그럼 두 분이 더 뭔가, 더 깊은 메시지를 받으려면은 좀 더 소통이 원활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혜인님으로부터 뭔가 질문 같은 거 있어요? 아리엘님한테? 지금까지는 못 물어봤던 것들?
음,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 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면 될 것 같고, 두 분이 근데 워낙에 너무 소통을 잘해주셔갖고, 근데 제가 지금 혜인님한테 여쭙고 싶은 거는 평소에 명상을 하거나 아니면 아리엘님하고 소통할 때 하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하고 느낌이 좀 같아요?
네, 네. 음.
달라요?
비슷한데 지금 진동이 훨씬 더 세요.
지금 진동이 훨씬 더 세요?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아마 이 정도의 진동을 느끼면서 아리엘님하고 좀 더 연대가 깊어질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기 위해서 멀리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네,
네, 요 진동감 잘 기억하시고 가시면은 아마 앞으로도 계속 쭉 일관성 있게 충분히 진동 느끼면서 깊은 메시지도 더 잘 떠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자, 그러면 요 느낌을 좀 캐치했으면 해서 오늘 대면을 한 거거든요.
네.
네, 요 느낌 잘 기억하시고, 자, 그럼 오늘 본 것 중에서 가장 아름답거나 인상 깊었던 거 하나 떠올릴까요?
빛으로 올라가는 거요?
아, 네, 좋아요.
네.
자, 그 빛으로 올라갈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아, 뭔가 되게 홀가분하고 밝고 그런 느낌.
네.
되게, 되게 금빛이다 이런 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좋아요. 해방감 같은 것도 느꼈나? 약간 개방감이라 해야 되나?
음,
편한 느낌?
네, 네.
네, 자, 그 편한 느낌을 마지막으로 느끼면서 마치겠습니다.
지금도 팔을 계속 손가락이랑 움직이던데, 네네.
네. 네, 손이 계속 와요. 예, 예. 계속 와요. 손발이 특히나 더 그래요.
아, 네네.
손발 그렇고.
그 느낌을 계속 느껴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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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기하면서 계속 느껴보세요. 이거 느끼고 가는 거예요.
네. 예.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 그렇긴 한데요. 말할 때도 이게 공명이 되는 것 같고요.
네네.
예, 손발 느낌이 제일 지금 센 것 같아요.
네. 아, 네. 지금 아리엘님이 작용해 주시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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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앞으로 두 분이 더 많이 공명할 거예요.
음, 음.
지금 저 도와주라고 그 메시지 받았는데, 그거 원래 받았었어요?
예. 아니, 그런 건 잘 모르겠던데. 모르겠는데. 네, 어쨌든 이런 프로젝트의 일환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런 느낌 되게 강한 것 같고요.
네.
아, 저도 제가 뭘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희한하게 이런 걸 바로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뭔가 닥쳤을 때 뭔가 확 뭐가 하나 올 것 같은데, 아직은 때가 아닌가 봐요.
네. 네. 근데 몸담고 있는 거는 맞는 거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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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요.
네.
거기서 저의 역량을 좀 더 키웠으면 좋겠다는 느낌이 들고요.
네.
그리고, 어쨌든 우주님이 하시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럼 제가 조금 이 말이나 사람들 좀 보듬는 거, 이런 부분에 좀 탁월하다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상담 같은 거를 좀 했었어서 그런가 봐요.
아, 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많이 보듬어 안았으면 좋겠다고, 예쁜 말로, 그러니까 좀 따뜻한 말을 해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제가 어쨌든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니까 이런 이치를 이 경험으로 미루어서 설명을 해주면 사람들도 조금씩은 알아듣기가 더 쉽다고.
네. 아, 네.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네. 네.
그냥 이 유튜브나 이런 거에서 말하는 거는 사실 되게 이런 막 좀 의미가 함축적이고 되게 좀 뭔가 거창하고 어렵다고 느끼잖아요.
네.
근데 그게 경험이라는 게 들어가면 그 경험에 저의 에너지나 이런 것들이 같이 이 공명이 되기 때문에 이 상대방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그동안 우리가 이런 이야기는 어디 가서 차마 할 수가 없는 이야기들이었잖아요.
네.
그동안 사회가 너무 냉담하고 이걸 받아들여주지 않았으니까요.
네. 네.
근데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공간에서는 우리가 마음 놓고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실제 존재하는 세계라는 걸 우리는 알잖아요.
네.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좋은 울타리가 돼줄 것 같고, 거기서 성장하는 의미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보여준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또 제가 그 전에 삶들에서 제가 많이 좀 사람을 많이 죽인 그런 카르마가 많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죽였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걸 받는 거잖아요.
음, 네.
이런 것도.
음,
그래서 그걸 함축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음, 네, 네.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네.
좀, 네.
우리가 근데 이제 털어버릴 건 털어버리면서 가볍게 해 나가면서 이 일을 함께 도모해야 되니까, 이미 전생도 많이 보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는 계속 남아있는 카르마들 계속 이렇게 털어버리면서 정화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같이 성장해 나가요.
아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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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니요. 당연히 제가 와야죠.
네. 앞으로 친하게 잘 지내요. <laughs> 나 너무 친구 생겨서 너무 좋은데? <laughs>
아, 와, 진짜 엄청 기분 엄청 크다.
네. 네. 이 느낌 잘 가지고 가시면 아마 더